이제 여기서 보십시다. 과학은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그 가랑비에 옷 젖듯이 젖어놔야, 항상 얘기했지만 영어 수학을 안 하면서 과학하는 건 비추야. 영어 수학 충분히 해놓고 짜투리 시간에 과학 공부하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어야 영어 수학도 확보하면서 과학도 잡을 수 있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대로 가볼게. 정리 좀 한번 해보십시다. 여기서 이제 속도 시간 계수 요거에서는 면적 구하는 거, 이걸 이용해서 얘가 나왔다는 거 아까 다 증명해 드렸으니까 여기에서 5번에다가 밑줄을 그어놓고 별표 한번 쳐주도록 하십시다. 왜? 그래프니까. 해석해 볼게. 일단 y축이 무엇인지 좀 볼까? y축이 가속도인 거 보이죠? 오케이? 그러면 등가속도니까 가속도가 어때? 잠깐 좀 이따 필기. 가속도가 일정하지. 그러니까 y축이 가속도니 가속도가 일정, 상수함수여야 되는 거네. 인정? 수학하고 있는 거야? 과학하는 거 아니야? 등가속도는 가속도가 일정인데 VT 그래프, VT 그래프 하면 기울기가 뭐다? 가속도다. 기울기가 가속도인데 등이야. 등이야. 가속도가 일정해. 그러니까 기울기도 일정해. 상수함수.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ST 변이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뭐야? 기울기가 속도거든. 그러면 속도가 있으면 속도가 여기 봐. 시간이 지나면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지. 근데 속도가 기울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
일정하게
일정하게 증가하니까 곡선이 2차 함수가 나오는 거지. 잘 봐. 얘들아, 수학하자. 지금 상수가 1차 되고 1차가 2차 돼. 이걸 수학에서 어떻게 하게? 뭐라고 하게?
미분.
적분이라고 하지.
아, 적분.
차수 올림.
아,
2차를 미분하면 1차 함수가 되고 1차를 미분하면 상수 함수가 되잖아. 야, 너희들 미분 적분 누가 만든 줄 아니? 수학자가 만든 거야? 누가 만들었어? 뉴턴 아저씨가 만들었어. 뉴턴 과학자야. 그분이 만든 개념을 조금 더 시각화하고 무지한 제자들한테 뭔가를 무지하다기보다 제자를 설명하기 위해서 조금 더 수식화된 개념을 하려다 보니 그래프를 이용하면 좋긴 한데 그래프의 기울기와 면적을 좀 더 활용하기 위해서, 왜 고차 방정식 2차뿐만 아니라 3차, 4차 뭐 여기 자유자재로 표현하기 위해서 미분이라는 개념, 적분이라는 개념을 도입해낸 거지. 오케이. 여기 잡아주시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시간 기록계는 나오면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줄 건데 보는 연습만 해볼게. 여기서 이제 결과를 보자. 결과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 단위 0, 0.1. 그럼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여기 차이 0.1초 차이지. 0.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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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1초. 그때 위치가 0에서 0.09가 됐어요. 오케이. 그때 여기 봐봐. 0.16인데요? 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0.16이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야? 차이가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속도 구하자. 속도 어떻게 구해요? 시간분의 거리잖아. 그러면 0.1초분의 0.09m 간 거니까 0. 여기서는 어떻게? 0.1분의 0.09니까 0.9가 나온 거네. 그 다음에 여기 간격 봐. 간격. 여기 보세요. 간격.
0.07.
0.1에서 0.2니까 0.1이지? 그 다음에 0.16 빼기 0.1, 0.09니까 0.7 나오는 거 있죠? 그럼 구간별 뭐가 나온 거야? 구간별? 속도가 나온 거네. 지금 이 정도는 무슨 말인지 속도는 구간별 속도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속도 변화량인 가속도를 구해보자. 그러면 가속도는 속도와 속도의 변화 아니야? 그러면 여기와 여기 시간적 차이는 0.1이잖아. 맞아? 에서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0.1에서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그러고 봤더니 간격이 다 어때?
같다.
무슨 운동이야? 등가속도. 근데 속도가 어떻게 되고 있어? 빠르기가 감소하지.
감소.
그러면 무슨 말을 하는 거 싶을까? 운동 방향에 반대로 주고 있다.
반대쪽.
자, 0.1 그래서 속도 0.2m씩 밑줄 0.2m/s만큼 감소하고 있어. 그러니 가속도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반대예요. 가속도의 크기는 2m/s예요. 그런데 그게 일정하니까 등가속도 운동이에요. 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이거는 와닿던 와닿지 않던 괜찮으니까 문제가 있을 거야. 문제를 풀면 아, 요건 정형화된 문제야. 요 패턴대로 가주시면 돼요. 오케이.
이걸 그래프로 나타냈네. 자, 여기서 중요해. Y축을 봐야지. Y축. 속도지. 등가속도. 자, 한번 써보자. 등가속도. 등가속도니까 가속도가 뭐였지?
기울기.
기울기지. 그 등자니까 일정한 가속도니까 기울기 일정하잖아.
음,
근데 얘가 빨라져 느려져?
느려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속도가 느려지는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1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져야죠. 오케이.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속도가 줄지. 그러면 ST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뭐였죠? 기울기가 속도지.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속도 값이 어떻게 돼야 돼?
줄고
라는 말의 뜻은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
감소해줘.
하니까 점점 가속도, 기울기가 줄어드는 그래프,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지. 여기서 약간 불편한 건 수학적 개념하고 같이 맞물려서 그런 건데 몇 번 계속 반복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물론 난이도를 높이면 분명히 어려운 건 맞긴 하지만.
어,
네, 알겠습니다.
저거 앞에 위치 시간 그래프 V 감소 밑에 기울기 뭐라 돼 있는 거예요?
뭐요?
감소.
내가 글씨가 엉망이지?
아,
새끼야, 속도 감소, 기울기 감소. 다 썼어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힘을 나가도록 할게요. 힘. 자, 이거 끄고 다음 시간에 힘 들어가면.